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부동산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
네, 오늘은 학동사거리와 청담사거리 도산대로 이면에 나와 있는데요.
팀장님, 오늘 어디 나왔나요?
제가 왜 나왔는지 아세요?
왜요? 왜 나왔나요?
<laughs> 또 진짜 시킬 거잖아요 이번에, 그죠?
<laughs>
<laughs> 맨날 나만 이런 거 시키라고 진짜. 얼음! <laughs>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랑 이제 스타워즈로 이제 유명하신 글로벌 배우님이시죠? 이정재님이 작년 이십사 년도에 매입하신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백이십억이에요.
이백이십억이요? 와, 이거 오징어 게임 상금으로 사신 거 아니에요?
아, 대출 받았죠 당연히. <laughs> 이백이십억 하면은 토지 평당금만 해도 이억 삼천, 이면 대비 이억 삼천이면 좀 높은 금액.
와, 이억 삼천에 이면이면은 좀 높은 편인 것 같습니다.
우선 대지는 한 구십오 평 정도 되고요.
네.
건물은 한 삼백사십 평 정도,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짜리 건물이고 이천십오 년도 신축된 건물이에요.
건물이 깔끔해 보입니다.
그래도 시세는 괜찮다고 봤는데 단점이 임대 수익이 덜 나왔어요. 이 큰 건물 이백이십억짜리 건물에 임대료가 삼천만 원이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자를 꽤 내고 있으시겠네요?
맞아요. 지금 임대료 제외하고도 매달 몇 천만 원씩 더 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또 임차인분이 또 없죠?
네, 없어졌어요.
없어졌죠?
원래는 식당이셨는데 식당에서 임차인이 나가셨네요.
맞아요. 원래 식당과 이제 웨딩 관련된 업체들이 이제 임차인으로 있었는데 다 내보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자 비용도 더 상당하겠죠? 그래서 시즌투를 나갔나 봐요. <laughs> 아, 팀장님 일단 청담도 와봤는데 한번 팀장님이 한번 청담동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래요?
아니, 갑자기요?
네.
<laughs> 청담동 이쪽은요, 고급 파인 다이닝, 음식점, 엔터회사, 뭐 웨딩 관련 업종들이 주로 이루고 있고요.
음.
객단가가 상당히 높은 곳입니다.
어, 맞아요.
그래도 이 건물에 임차인이 비어져 있다는 것 자체는 건물주 입장에서는 굉장한 리스크가 있으신데도 매입을 하셨네요.
맞아요.
네.
이게 결국엔 건물이 노후되거나 직접 사용 목적에 있으신 분들은 이제 건물 비워져 있는 걸 좋아하는데 굳이 왜 명도를 하셨을까요? 새 건물인데.
그러게요. 뭐 이유가 있나요?
결국엔 직접 사용 목적에 있지 않았을까?
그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지하층이 건물주분이 직영으로 쓰고 계셨는데 여기가 청담동이잖아요.
네. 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묶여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건물주분이 거래를 하신다 그러면 지하층을 비워주시고 허가 목적을 받으려고 직접 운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지금 일 층이랑 이 층도 비어져 있네요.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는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이 건물을 이제 매각하신 매도인분이 예전 단층 건물이었어요. 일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그 단층 건물을 칠십사억에 매입을 하시고 건물 지으신 거거든요. 그럼 한 취득 원가만 한 백십억 정도? 백십억에 매입을 해서 십 년 뒤에 이백이십억. 좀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아, 그러면 차익만 해도 백십억에 있는 차익이 생기는 거네요?
일 년에 십억. 그리고 이게 건물이 시장이 좀 오랫동안 나와 있었어요.
맞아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랑 높은 평당 금액으로 좀 거래가 조금 더딘 상황이었는데 이 라인 자체가 한 이억 초중반 정도 이제 시세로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적정 시세로 매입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되는 물건입니다.
음,
그런데 제일 단점은 이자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유 알려드릴까요?
왜일까요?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유를 설명해 주시다면 어디 가시나요, 팀장님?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다 왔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laughs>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네.
드디어 왔어요. 여기에요.
어, 별로 안 걸리네요.
<laughs> 바로 앞이에요.
<laughs>
이 건물은 정말 유명한 사례죠. 우리나라 탑 배우이신 이정재님과 정우성 배우님이 이천이십 년대 공동 투자한 물건이에요. 그때 당시 매매 금액만 해도 삼백삼십억, 또 중요한 건 개인 명의로 매입하셨어요.
어,
매매 금액 삼백삼십억 대비 자기 자본 한 오십삼억씩 이분의 일씩 투자하셨거든요.
각각 오십삼억씩 투자를 하시고 나머지 대출을 받으신 거네요.
맞아요. 나머지 이백이십사억 정도를 대출 받으셨어요. 그리고 여기가 예전에 그 탐맨탐스가 있던 건물이에요.
어,
그때 당시만 해도 임대 수익이 거의 안 나오다시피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청담동 대로변 코너다 보니까 결국 입지만 보고 매입하시지 않았을까. 명도 조건이 아니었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거 호가는 얼마 정도 되는 건가요?
어, 최근에 유명한 사례죠. 청담동 맥도날드 보이나요?
네, 저쪽에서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신축을 하는지.
아, 저 보이네요. 청담동 맥도날드 유명한 사례죠. 최근에 칠백이십팔억 오천, 약 평당 가치만 해도 약 삼억이거든요. 단순 비교만 해도 두 배우님의 건물은 최소 오백억, 한 사 년 정도에 한 백칠십억.
역시 강남 대로변 코너 불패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예전에는 갈색 건물이었어요. 오래된 임차인분들 많았고요. 그래서 한 분 한 분씩 임차인분들을 내보내시고 엄청 깔끔한 대수선이나 신축을 하실 줄 알았거든요. 보세요.
<laughs> 저희 회사 네임 칼라인 초록색으로 페인트 칠을 해두셨네요.
간단한 내외관 정도 수선해서 사용 중에 있으신 것 같고요. 예전에는 여기에 일 층에 피에르 폴랑이라는 디자이너 알고 계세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난 유명한 소파 관련 디자이너세요.
어, 아, 네.
이정재 님이 피에르 폴랑이 팬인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잠깐 팝업 스토어 형식으로 열었던 것 같아요.
지금 그럼 상부 측은 어떤 용도로 쓰고 있는 건가요?
상부층은 그 이정재님과 정우성 배우님이 공동대표로 있으신 아티스트 컴퍼니가 상부층을 사용하고 있어요.
어, 아티스트 컴퍼니면 엄청 유명한 엔터 회사잖아요.
네, 맞아요. 아티스트 컴퍼니의 유명 배우들을 너무 많지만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은 안성기 배우님, 박해진 배우님, 박소담 배우님, 고아성 배우님, 조이현 배우님이 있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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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는 개인적으로 조이현 배우님 팬입니다.
많이 팬이세요?
네, 제 딸 이름도 이현입니다. <laughs>
<laughs> 이쪽 도산대로의 특징이 노선상업지예요.
무성 상업지가 뭔가요?
노선상업지라는 게 용도지역을 보면은 일반 상업지와 주거지역이 혼재되어 있는 걸 노선상업지라고 하거든요. 노선상업지의 장점이 일반 상업지역의 용적률은 일반 상업지역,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은 일반 주거지역, 안분 계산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높게 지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향후 요 앞에 건물과 최근에 매입한 뒤에 건물을 부숴서 신축을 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오늘 보니까 지금 다 공실 형태잖아요. 제 예상에는 이천십오 년도 신축 건물도 멸실을 하고 도산대로 코너에 랜드마크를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한번 해봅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그 정우성님이랑 이정재님 배우분 건물 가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얼음! 밖에 기억 안 나요. <laughs>
<laughs> 맨날 이런 거 나만 시키지 말라고요, <laughs> 진짜.
앞으로도 유명인 매입 사례들을 저희 부라더가 종종 찾아가겠습니다.
네. 네, 이상 부라더였습니다. 안녕.
안녕.